작년에 대구에서는 금융기관 대출을 갚지 못해 신용불량자가 된 자영업자 및 중소기업 대표가 모두 1만여 명에 육박합니다. 여기에 미분양 아파트의 입주가 올해 들어 본격화되면서 자금 여력이 없는 분양자들은 잔금을 납부하지 못해 신용불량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전망까지 부동산업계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고금리와 고물가가 올해도 지속되면서 대구의 신용불량자가 양산될 것이란 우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20일 월요일 저녁 대구 중구의 한 음식점은 아주 썰렁했습니다. 한때 손님 많은 식당이었는데 서너 테이블을 제외하고는 비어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9시가 다가오자 주인이 9시에 영업 끝나니 정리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코로나 때보다 더 손님이 없습니다 라면서 울상을 짓습니다. 대구의 수많은 식당에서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즐겨 찾는 술집이나 입소문이 난 식당이 아니면 장사가 안 돼 죽을 맛입니다. 작년에 대구에서 자영업자를 포함해 1만 명에 가까운 시민이 금융기관 대출금을 제때 갚지 못해 새로 신용불량자가 됐습니다. 대구신용보증재단에 따르면 2023년 대위변제 건수가 9,443건입니다. 2022년에 2,645건보다 2.6배나 증가했습니다. 대위변제란 신용보증재단이 보증을 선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이 대출금을 갚지 못하면 대신 갚는 것을 말합니다. 대위변제 건수가 9,443건이란 것은 9,443명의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 대표가 빌린 돈을 갚지 못해 신용불량자가 됐다는 의미입니다. 2022년보다 2배 반 이상 늘어난 것이고요. 금액으로도 작년 대구신용보증재단의 대위변제액은 1,343억 원으로 역대 최고치입니다. 2022년에 410억 8천만 원보다 2.3배 증가한 것입니다. 올해 들어서도 고금리는 이어지고 물가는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올해가 더 힘들다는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의 하소연이 엄살이 아닌 것 같습니다. 대구는 자영업자 비중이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올해가 더 걱정입니다. 대구의 미분양 아파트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입주가 시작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분양받은 사람 중에는 입주를 목적으로 하는 분만 있는 게 아닙니다. 투자 목적으로 분양받은 분들도 많습니다. 이들은 입주 때 프리미엄을 받고 파는 게 목적입니다. 당연히 중도금은 무이자로 대출받아서 냈겠지요. 그런데 입주 때가 됐는데도 프리미엄은커녕 분양가보다 하락한 가격에 시세가 형성돼 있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자금 여력이 없으면 자신의 집을 팔고서라도 입주해야 하나 잘 팔리지 않는 게 요즘 현실입니다. 자금 여력이 있어 입주한다면 상관없지만 자금 여력이 없으면 스스로 파산 신청을 하는 방법까지 생각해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당연히 신용불량자가 될 수밖에 없겠지요. 지금과 비슷한 현상이 나타난 2008년 대구에서도 수천만 원의 계약금을 포기할 테니 계약 취소하게 해달라는 민원이 줄을 이었습니다. 앞으로 입주 예정인 대구의 아파트 세대수가 2만 3천여 개입니다. 입주 과정에서 여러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분양가에 입주한 주민들은 할인 분양에 반대하는 시위를 할 것입니다. 입주를 포기하는 분 중에는 신용불량자도 생길 것입니다. 대구 경제의 또 다른 뇌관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래저래 대구 서민경제의 위기는 당분간 계속될 것 같습니다. 정부와 대구시가 조금 더 서민경제에 관심을 가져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